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지금 이 글을 써 내려가는 제 마음은 씁쓸하기만 합니다. 제가 이런 경우를 당할 줄 알았겠어요. 결혼은 정말로 둘만이 아닌 가족 간의 관계라더니 그 말이 딱 맞는 말 같아요. 남편과는 오 년이나 사귀다가 결혼을 했어요. 같은 대학에서 친구처럼 지내다가 서로가 너무 뜻이 잘 맞고 대화도 잘 통하고 뭐든지 좋았어요. 다른 사람들과 교제를 해보려고 해도 제 남편만큼만한 사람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의 결혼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강행했었는데요. 그게 보기 좋게 이혼을 하고 말았어요. 제가 이럴 줄 알았겠습니까? 둘만 좋으면 될 줄 알았어요. 결혼 전에도 남편 못지않게 시집 식구들도 엄청 제게 잘해줬어요. 제가 조금 공주과 근성이 있어서 가까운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아야 행복해하는 사람이에요. 흔히 말하는 관심종자라고나 할까요? 생긴 것이나 하고 다니는 것이나 좀 남들과는 다른 점이 많기는 합니다. 서른이 훌쩍 넘긴 나이에도 알프스 소녀를 연상시키는 드레이시한 치마에 사랑스러운 레이스 자수가 달린 아이보리색 블라우스 상의에 모자도 수시로 색깔과 맞춰서 입고 다니곤 했어요. 누가 쳐다보든지 말던지요. 그런 저를 늘 이쁘다, 사랑스럽다, 최고다 라며 칭찬에 마지 않는 제 남편이 저는 정말 좋았어요. 지금도 남편과 헤어져야 한다는 사실에 맴이 찢기기만 합니다. 내 봄날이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싶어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인연이 아닌걸요. 맘 정리를 단단히 해야죠. 이제부터 제가 남편과 이혼을 맘먹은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도 동감하실 거예요. 저희 부모님이 제 남편과 결혼을 반대한 이유는 남편의 가정환경 때문이었어요. 남편 한 사람을 볼 때는 어느 부잣집의 막내 아들처럼 생겼어요. 그렇지만 시어머니는 결혼 직전까지도 식당에서 일하는 참모였고 저보다 나이도 한참이나 어린 시누이는 고등학교 때부터 사고를 쳐서 아이가 둘씩이나 있는 애엄마인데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식당 일을 해서 번 돈의 대부분이 시누이한테 흘러가는 것 같았어요. 애가 둘씩이나 있는데 시누이는 허구한 날 사내 못 사내 하며 넋두리만 해대는 것 같았죠. 그래도 제가 부모복이 탁월해서 운 좋게 돈 걱정 없는 집안에 태어나서 이렇게 공주과가 되었는데 얼마나 다행인가요. 저희 부모님은 제 미모며 학벌이며 뭐 하나 빠질 게 없는데 왜 하필 없는 집안에 가서 퍼주면서 살려고 하냐고 하셨어요. 그때는 제가 이해를 못했는데요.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제가 부모님 덕분에 돈에 궁해본 적이 없어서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신혼여행은 유럽 여행이었어요. 저희 부모님이 넉넉히 챙겨주신 여행 경비 때문에 여행지 내 여행 기간을 미리 정해놓고 가지는 않았어요. 그냥 프랑스의 파리를 시작으로 스위스와 주변국들을 되는 대로 둘러보고 올 참이었어요. 프랑스에서 삼 박을 한 후에 스위스로 넘어가기 위해서 바쁘게 리옹역을 향하고 있을 때 남편에게 전화가 왔어요. 아마도 시누이의 전화인 것 같은데 남편의 표정이 심각해 보였어요. 왜 그래? 어, 아니야. 잠깐 저쪽에 가서 전화 좀 받고 올 테니까 여기 짐 잘 지켜. 금방 올게. 소매치기 조심하는 거 알지? 조금 후에 조금 어두운 표정에 남편이 돌아왔는데 별일이 아니라고 해서 그러겠지 했네요. 그리고 스위스 여행 도중에도 간간히 따로 혼자서 통화를 하는 걸 여러 번 봤어도 그런가 보다 했어요. 남편 어련히 알아서 별일 있으면 말해주지 않을까 싶어서였죠. 여행 계획과 일정 짜기는 모두 다 남편의 몫이었고 역시나 듬직한 남편답게 제가 행복한 신혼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어요. 인터라켄의 하드클룸에서 세상에서 가장 멋진 경관을 보며 치즈 퐁듀도 먹고 난생 처음 패러글라이딩도 하면서 인스타에 마구마구 사진도 올렸어요. 이번 스위스 여행이 처음은 아니었지만 모든 게 더 아름답고 좋더라고요. 바로 그때 시누이가 전화 통화가 가능하냐는 톡이 왔길래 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아가씨, 여기 너무 좋다. 무슨 일이에요? 어, 언니, 오빠 옆에 있어요? 오빠요? 앞에서 사진을 찍느라 정신 없어요. 왜요? 언니, 오빠가 말 안 했죠? 뭘요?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언니가 속도 없이 사진 올리고 자랑질 치지. 어? 무슨 말이에요? 엄마가 지금 쓰러지셨어요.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 그런 일 있었어요? 어머니가 어디가 어떻게 안 좋으신 거예요? 지금 상태는요? 언니, 긴 얘기는 다 못하고요. 오빠가 신혼여행 중이라고 언니한테 한사코 모르게 하라고 하는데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서요. 아, 정말 그렇게 말했어요. 불효자식이네. 제가 혼내줄게요. 어머님 지금 괜찮으세요? 아니에요. 큰일 나게 생겼어요. 그때 남편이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나를 보더니 다가와서 제 전화를 채가며 시누이에게 그랬어요. 너 내가 당부했어 안 했어? 전화하지 마. 라고 하며 끊더라고요. 왜 그래? 내 전화를 왜 네 맘대로 끊어? 우리는 신혼여행 중이야. 아무에게도 방해받고 싶지 않아. 그때 시누이에게서 톡이 왔어요. 언니, 급하니까 언니 신혼집 비번 찍어서 보내줘요. 좁아 터진 우리 집보다 병원도 다니기 편하고 넓은 오빠 집이 더 낫지 않겠어요? 뭐? 이게 무슨 말이야?
아가씨, 신혼집 비번은 우리 친정엄마도 안 가르쳐 드릴 건데요. 엄마가 곧 퇴원하셔야 했는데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 그래요? 뇌경색이라 몸도 불편하신 노인네를 죽게 내버려 두자는 말이에요. 진짜 열받게 오빠나 언니나 둘 다 쌍으로 그럴 거예요. 곧 있으면 육두문자가 터져 나올 판이라 좀 겁부터 나더라고요. 내가 뭐 어쨌다고. 비번이 왜 필요해요? 암튼 긴 소리 못하니까 긴 얘기는 오빠한테 듣던지 하고 둘 중에 하나만 골라요. 뭘요? 내가 엄마 간병을 위해서 병원이 가까운 오빠 집으로 엄마를 모시고 들어가 살고 오빠랑 언니가 우리 집에 와서 살아요. 도대체가 어이가 없어서 반응하지 않았더니 또 그러더라고요. 아니면 언니가 우리 엄마 모시고 살면서 간병도 하면 되겠네. 둘 중에 하나만 골라요. 그리고 급하니까 신혼집 비번도 알려줘요. 누구 맘대로요? 둘 다 못해요. 라고 했더니 그럼 네가 우리 엄마 모셔. 우리 엄마는 죽게 생겼는데 그놈의 신혼여행이 대수야? 빨리 비번 안 될 거야. 아이고, 이게 웬 날벼락이야. 내 행복한 신혼여행 중에 왜 찬물을 끼얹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이해가 되지 않아서 혹시 날 놀려주려고 한번 떠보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했어요. 일단 어쩌나 보자 했더니 톡으로 별말을 다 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쓰러졌는데도 언니랑 오빠는 신혼여행이 그렇게도 중요해? 내가 애가 둘씩이나 있는데 엄마 간병 혼자서 어떻게 해? 빨리 와서 며느리 노릇은 안 할 거야? 알아서 잘해봐. 내 집에 와서 살든지 아니면 우리 엄마 모시면서 간병까지 해가며 살든지 알아서 해. 상당히 말하는 폼이 싸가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서 그랬어요. 야, 네가 뭔데 나한테 반말이냐? 그리고 네 엄마가 쓰러져서 죽던지 말던지 나랑 무슨 상관이야? 네 엄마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별 거지 같은 것을 다 보겠네. 한 번만 더 이따위로 전화하거나 톡을 보내기만 해봐. 네 대신 네 오빠 눈가를 파버릴 테니까. 알았어? 공주과인 내가 갑자기 시장 잡배처럼 말도 걸쭉하게 하자 놀란 듯 잠깐 말이 없더니 또 그러더라고요. 올케 언니가 사람이야? 호죽 내가 애 같으면 그러겠어. 엄마는 다 죽게 생겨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오빠나 언니는 그저 신혼여행에 취해만 있는데 내가 안 미치고 백이겠어? 그래? 미쳤으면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일이지. 뭐하러 사람도 아닌 나한테 그러니? 한 번만 더 이런 식으로 나한테 그러면 너는 그때 진짜로 정신병으로 쳐 넣어줄 테니까 각오해라. 어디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말이지. 라고 하며 전화를 딱 끊었더니 몇 분 후에 쓰러졌다던 시어머니가 그새 전화를 해왔어요. 다 죽어가는 소리로 저에게 그러셨어요.
내가 한번 쓰러졌기 때문에 또 쓰러질 수가 있다더라. 그때는 완전히 저 세상으로 간다더라. 통원치료도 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그 먼 집에서 혼자서 다니겠냐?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통원치료를 하면 된다는데 어디 무서워서 병원에서 그 먼 집에서 나 혼자 다니겠냐? 그래서 어쩌라고? 내가 니들이 사는 집에 붙어서 아예 눌러 앉겠다는 건 아니다. 당분간 내 치료가 끝날 때까지만 그러겠다는 게야. 아이고 머리야. 그러니까 어서 비번 불러라. 죄송한데요. 그렇게는 안 되겠어요. 왜 하필 괜찮으시다가 저희가 결혼식 올리자마자 그러시는데요. 뭐시여? 너는 내가 쓰러졌다는데도 그런 말이 나오냐? 어머니, 쓰러지긴 뭘 쓰러졌다고 그러세요? 쓰러진 분이 임영웅 콘서트를 가셨어요? 왜 거짓말을 하시고 그러세요? 그러다 벌 받으세요. 그러자 흠칫 놀라서 그러셨어요. 누, 누, 누가 임영웅 콘서트에 갔다고 그러냐? 그래서 큰이모가 임영웅 콘서트에 갔다가 제 시어머니를 만났다며 사진을 찍어서 보내준 것을 시어머니께 전송했어요. 어떤 낯선 아저씨랑 사이좋게 방방 뛰며 좋아 죽고 못 살더라고요. 쓰러져서 병원에 입원을 해 있다는 사람이 그러고 있었으니. 그랬더니 아무 말도 없이 조용했어요. 남편에게도 그 사진을 보여주면서 제가 그랬습니다. 나는 네가 너무 나랑 잘 맞는 환상의 짝꿍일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아닌가 봐. 여기서 그냥 둘이 찢어지자. 혹시 몰라서 내가 비번을 바꿨는데 그러기를 참 잘했네. 네가 스위스 패스랑 비행기값이랑 숙소비도 다 네 카드로 했지? 그러자 남편이 제게 싹싹 빌었어요. 평생 너를 공주처럼 행복하게 해줄게. 내가 신혼여행까지 와서 이혼을 당하면 쪽이 팔려서 어떻게 사냐. 한 번만 봐주라. 우리 엄마랑 내 동생과 사는 게 아니잖아. 내가 그 이상으로 잘할게. 초장부터 이러는데 어떻게 너를 믿고 살겠니? 아휴, 나도 김샜다. 내일 아침에 나는 나대로 갈 테니까 너는 너대로 가라. 신혼여행이 아니라 이별여행이 되어버렸네요. 신혼집도 어차피 아빠 소유의 집이었는데 저에게 임대로 주신 것이었어요. 어디서 감히 신혼집과 시누이집을 맞바꾸려 해? 생 도둑놈의 집구석이 아닌가요? 나 같은 며느리를 어디서 구한다고 욕심을 부렸을까 싶었는데 저한테는 잘된 일이죠. 제가 철부지 공주과인 것 같긴 해도 이래봬도 쇼핑몰 운영하는 사람이에요. 남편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제 쇼핑몰 직원으로 채용을 하려고 했었는데 일을 잘하는 편이라 싶기는 해도 못 어쩌겠어요. 제가 결혼을 하면서 줬던 혼수며 선물이며 싹 다 돈으로 환산해서 제게 주느라 대출을 받았다고 하던데 그러던 말던 이젠 남이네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